안녕하세요. 아까 제가 방금 그 화상 수업이 끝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10시가 됐는데 이제 아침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제가 일부러 식빵을 제일 칼로리 낮은 45칼로리짜리로 샀고요. 이건 계란 2개인데 이거를 오늘 아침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워. 이 정도로 잘게 부신 다음에 식빵에 올려서 먹을 겁니다. 그럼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이제 아이고 30초간 데워줄 겁니다. 이렇게 no sugar added 케찹을 사다가 계란에 넣고 비벼줍니다. 계란 샌드위치 완성. 잘 먹겠습니다. 12시 45분이 돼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이제 계란을 넣어줍니다. 오늘의 점심 짜장밥입니다. 여기 김치랑 단무지도 있어요. 야무지게 점심을 다 먹었고요. 이번 영상에는 원래 그 산토끼 다이어트? 그거 하는 걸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좀 식단을 제가 제대로 안 지켜서 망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미국 학기가 이번 주까지 하면 끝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시험기간 브이로그가 될 것 같아요. 풍부하게 오늘은 과일을 먹으려고요. 너무 배가 고파서. 이거를 추가적으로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베라도 커터로 먹는데 내 덩이는 먹어야겠죠? 그래서 이만큼 따랐고요. 유튜브를 보면서 이걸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마지막 시험을 볼 건데 이게 촬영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일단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시험을 방금 다 봤어요. 이제 좀 쉴 겸 하트 시그널을 보다가 오늘 해야 할 일을 정리하고 해야겠습니다. 하트 시그널 볼 건데 입이 출출해서 멸치를 갖고 왔습니다. 엄마가 밖에서 멸치를 다듬고 있길래. 멸치입니다. 진짜 별걸 다 잘 먹죠. 아, 제발. 별로 배고프지도 않고 점심 먹을 시간은 아니지만 지금 점심이 아니라 그냥 지금 저녁 먹으려고요. 심심해서. 이거 볶아서 준대요. 맛있겠죠? 엄마 겨드랑이. <laughs> 볶음밥에서 멸치김밥으로 메뉴가 변동되었습니다. 이거 내 건가요? 이거 저 혼자 먹어요?
네, 혼자 다 먹으세요?
아, 맛있겠다. 오, 좀 맛있게 생겼는데. 오늘의 저녁입니다. 과제랑 그런 거 좀 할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자기 직전까지 과제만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오늘 수요일 끝나가니까 3일만 고생하면은 종강이니까 3일 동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수는 이렇게 먹는 거. 자, <laughs> 오늘은 이만 씻고 자고 내일 아침에 카메라를 켤게요. 안녕. 오늘은 종강전 디데이 2! 지금이 8시 28분인데 8시 반부터 화상 수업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의 마지막 화상 수업이기 때문에 귀신 같다.
No, that's not good, is it? Don't worry, we'll get to it. Oh man, oh man, oh man, oh man, oh man. Okay. One thing I am going to do now, I'm going to give you a little quiz, okay? Do you?
Yes, I'm done.
All right. So let's work through this again, okay? So what's the word here?
요렇게 마지막 수업이 끝났어요. 뭔가 되게 되게 아쉽네요. 자, 그럼 수업이 끝났으니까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금요일까지는 제가 종강 때문에 시험이랑 과제가 너무 많은데 다이어트를 그때 시작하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안 될 것 같고, 딱 종강하는 날 내일까지만 맛있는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 그 다음부터는 진짜 아주 초절식 다이어트를 하려고 합니다.
Get a drum as a toy for Christmas. Was one of the greatest innovators. The
방에 가서 테레비 보면서 먹을 거예요. 코코랑 커피.
Is a Obeah black man.
짜잔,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맛있네.
Man, do you?
제가 종강하고 나면 초절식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은 좀 자유롭게 적당량을 먹게 하게 하. 아메리카노 출출!
Man, do you?
밥이 다 됐나 봅니다. 꼭다리가 하나네. 잘 먹겠습니다. 지금 내일 아침에 먹을 요거트랑 그런 거 좀 사려고 마이어에 가려고 합니다.
이런 건 파는구나.
장을 다 보고 왔고 지금은 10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기말고사 종강 브이로그잖아요. 그래서 공부하고 이런 걸 찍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사실 공부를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이게 3일간의 종강 브이로그다 보니까 어제도 공부했고 오늘도 어제도 공부하고 오늘도 공부하고 내일도 어차피 공부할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내일 공부 많이 할 그런 생각을 갖고 오늘은 여기서 빠이빠이를 하고 내일 많이 공부하는 걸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침이 되었고 이불 정리를 한다. 빰빰. 뭘까 뭘까.
오늘 종강을 하잖아요. 그래서 종강을 하고 내일부터 다이어트를 진짜 빡세게 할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이어트 보조제를 좀 샀습니다. 언박싱. 점심은 비빔밥입니다. 저녁을 먹으려고 저녁을 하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스테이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짱 크죠? 너무 크고 두꺼워서 결국 이렇게 다 썰었어요. 스테이크 소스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건데 이거를 좀 뿌려줬어요. 벌써 밤이 되었습니다. 지금 10시 반인데 제가 공부하는 걸 촬영을 하다가 잠을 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부하는 영상이 거의 없지 않을까? 오늘, 없지 않나? 오늘 촬영 좀 망했어. 여러분, 제가 공부하는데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제 의자가 <laughs> 이렇게 무슨 설치미술 같은데 이렇게 휘었어요. 아니요, 엄마한테 가볼게요. 엄마, 내가 공부를 하는데 너무 점점 허리가 아픈 거야.
어?
의자가 가버렸어.
왜 이렇게 망가졌냐고.
내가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기?
나도 속상해.
너 이렇게 앉아가지고 잤잖아, 아까. 너 체중을 알겠지? 아, 나 진짜. 끔찍하다, 끔찍해.
<laughs> 어떡해. 여러분, 새로운 의자를 득템했어요. 새로운 의자, 새로운 시작, 화이팅! <laughs> 엄마가 내 슬로건을 듣고 밖에서 웃었어. 지금 시간은 12시 반이고 아까 마지막 기말 파이널 과제를 제출해서 이제 종강을 했습니다. 오! 다음 영상은 또 산토끼 다이어트로 봐요. 안녕.